네, 전국의 가장 뜨거운 현안을 여야 의원 두 분과 이야기 나눠보는 최고의 정치. 오늘도 여야 의원 두 분 나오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진성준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진성준입니다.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서산 태안 출신 성일종 의원입니다.
예, 성일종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최경영의 최강시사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보실 수 있고요. 스마트폰 콩으로 보내시면 무료입니다. 문자 참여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 드는 샵 구칠삼공, 무료인 콩 어플 또는 유튜브에 의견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예, 민주당 이 차 슈퍼위크 끝났는데 이재명 지사 과반 압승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하셨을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어떠십니까?
예, 그 직전에 에, 부산, 음, 울산, 경남 선거가 있었는데 에, 많은 분들이 이른바 대장동 개발 사업에 얽힌 의혹 문제가 경선에 어떻게 반영될 것인가 이렇게 주목을 했는데 제주 경선에서나 또 부울경 경선에서 어, 별로 영향이 없이 예, 압도적인 득표를 했기 때문에 인천 슈퍼위크에서도 어, 그 추세가 유지되지 않겠나 이렇게 관측들을 했습니다만 어, 그런 관측을 훨씬 뛰어넘는 득표율 오십구, 팔 퍼센트를 득표하면서 어, 대세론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결과였습니다.
음. 예. 음.
제가 볼 때는 여든 야든 국민이 참여하지 않는 어, 비교적 자기 지지자들 중심으로 하는 것은 어떤 외부적 요인이 있을 때에, 예를 들면 대장동 사건 같은 게 있을 때 더 콘크리트해지지요. 굳어지지요.
더 굳어진다.
예, 그렇습니다. 그, 그렇습니다.
지지층이 결집한다. 예.
특히 민주당의 당원 중심들하고 또 국민선거인단이잖아요.
음.
이분들은 민주당의 확장성에 대한 고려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민주당을 좋아하는 분들이 가 있어요.
음.
일반 국민들 전체로 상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장동은 반영될 수가 없는 구조라고 보여져요.
음.
아니면 확 아주 뭐, 어, 뒤집을 수 있는 뭐 특별한 것들이 나왔다고는 또 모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아마 더 예상됐던 대로 나온 거 아닌가 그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성일종 의원님, 대장동은 반영되지 않은 결과다라고 <laughs> 말씀하셨는데, 진 의원님 어떻게 반영될 수 없는 구조다.
반영될 수가 없는 구조죠.
어, 뭐 그 구조라기보다 뭐 말씀하신 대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어, 국민 참여 경선이긴 하지만 그래도 민주당의 우호적인 분들이 다 선거인단에 참여하셨기 때문에 민주당 잘 되기를 바라는 분들이 오셔서 투표하는 것이니까 아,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그렇게만 볼 수 없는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예.
어, 현재까지 대장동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이재명 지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얽혀 있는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재명 지사에게 흘러들어간 돈이 있는지 하는 얘기는 뭐 전혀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음. 예.
어, 오히려 어, 민간이 개발하도록 다 맡겨두었으면 개발 이익의 전부를 민간이 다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니냐.
음.
오히려 그렇게 민간 개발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어, 야당의 어떤 압력을 어, 극복해서 민관 공동 개발로 함으로써 에, 공공이 개발 이익을 환수하도록 한 것이 오히려 이재명 지사의 치적이 아니냐 하는 측면에 대해서도 평가가 있었지 않았는가, 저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뭐 여기로부터 이 초입부에 이걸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공공의 이익 환수하는 방법은 토지공사 같은 데에서 땅을 백 퍼센트 다 인수해서 음, 수용을 해서 하는 게 그게 방식이 맞고요. 지금 성남시에서 오십 퍼센트 한 주를 가지고 이 공공이익을 환수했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폐가 있는 얘기예요. 우리 국민들께서 정확하게 아셔야 될 사항입니다. 주택, 주택토지공사나 에스에이치공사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그 땅을 민간하고 함께 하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를 다 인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득 금액이 관으로 환수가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러나 대장동 같은 경우는 성남시가 오십 퍼센트, 도시계획법 이십이 조에 봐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야 공공의, 공공의 힘으로 민간의 땅을 환수할 수가 있습니다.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환수가 아니라 수용이죠. 수용할 수 있어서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를 가지고 이 땅을 한 거예요. 그 구조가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아니 글쎄,
공공이득, 공공을 환수한, 공공의 이득을 환수한다고 한다면 백 퍼센트를 다 했어야지. 그리고 그 땅을 개발한 다음에 그 부지를 민간한테 분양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도 성 의원님 말씀에 동의해요. 어, 그래서 당초에 대장동 개발 사업은 엘에이치가 전적으로 맡아서 개발하는 공공개발 사업으로 추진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명박 대통령이 돈이 되는 사업은 민간에 맡겨야지 공공이 들어가서 경쟁하지 마라 라고 얘기했고, 그 당시에 신영수 의원, 어, 국민의힘의 전신이죠. 어, 당시 새누리당 의원이 민간 개발로 해야 되지 왜 공공개발을 하느냐라고 강하게 압박을 넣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엘에이치가 공공개발 사업을 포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남시 의회에서도 당시 야당이 과반수였는데 성남시 의회에서도 끊임없이 공공재원을 넣어가지고 망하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문제제기를 하면서 민간 개발로 하도록 요구했어요. 실제로 성남시로서는 한 일조 오천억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 그 개발 사업에 조달할 재원을 마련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지방채를 낼 수도 없는 상황 아닙니까? 그 법에 의해서 규정돼 있거든요. 부채 비율을 이백 퍼센트 넘지 못하도록. 그런데 그 돈을 어떻게 다 동원을 합니까? 그러니 불가피하게 민간 자본을 끌어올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 가운데서 공공이 개발 이익을 환수할 수 있는 장치들을 확정적으로 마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나마 말씀대로 백 퍼센트 공공개발이었으면 좋았, 좋았겠지만 그럴 수 없는 조건에서 오십 퍼센트를 확보하려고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우리 진 의원님 말씀을 하셨는데 민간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민간이 하던 것을 관이 뺏어온 거거든요. 민간은 개발하더라도 관에서 이득에 대해서 상당 부분 인허가를 할 때 환수를 합니다. 그래서 공원 부지라든지 여러 기능을 다 동원해서 한다는 말씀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지방채 얘기하는데 왜 자꾸 지방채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민주당 의원들이 정말 잘못 알고 계십니다. 지방채는요, 성남시가 발행하는 것입니다.
네.
세입으로부터 세출이 있는데 들어오는 세금보다 나가야 써야 되는 돈이 많을 때 그 부족분만큼 행안부에다가 요청을 해서 쓰는 것이지, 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 땅을 개발하기 위해서 도시개발공사가 지방채는 법적으로 근본적으로 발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지방채를 왜 발행을 합니까?
예.
여기를 하면서 성남시가 직접 개발할 겁니까? 아니거든요.
아니 그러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무슨 수로 재원을 동원합니까?
그런데 아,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성남시의 자회사기 때문에 출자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공신력이 다 부여가 되는 겁니다.
예. 네. 네.
공권력이 부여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개발할 때는 피에프에 대해서는 안전성이 훨씬 확보가 되지요. 그 지방채는 아예 가, 발행할 수도 없는데 왜 자꾸 지방채를 들고 나와서 국민을 혼란시키는지 모르겠다. 이 말씀 분명히 드리고, 그래서 지방채하고는 관련이 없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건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를 가져간 것 자체 설계 자체가 민간 이 칠 퍼센트의 민간한테 주기 위한 아주 잘못된 의도된 그러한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이 오십 플러스 한 줄 가져간 이 설계 자체에 지금 의혹이 있고, 이 의혹 중심의 설계자가 누구냐? 이재명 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아니 그러면 성일종 의원님, 그러면 그 점에 대해서 답변하셔야 돼요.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은 왜 엘에이치의 공공개발 사업을 하지 못하도록 했고, 신영수 의원은 왜 민간 개발에 넘기라고 얘기했고, 당시 국민의힘의 전신인 당이 과반을 점했던 성남시 의회에서는 왜 공공개발을 끝까지 반대하고 민간개발로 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왜 그러니까
공공개발고 민, 민간하는 거는요. 아니 민간하는 것을 뺏어갔잖아요. 제가 하나 묻겠습니다. 민간이 할 거를 하다가 부정이 있으면 그거 사법 처리를 받으면 돼요. 그리고 성남시가 이재명 지사가 그걸 결재권자이기 때문에 이득이 많이 남는다. 그러니 이 이득에 대해서 환수하겠다 그러고 하면서 인허가를 안 내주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아파트를 분양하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땅을 어떻게 매입할 수 있느냐가 성패고요. 두 번째 인허가권을 갖고 있는 그 시가 안 해줬었을 때 리스크 때문에 사람들이 못 들어가는 겁니다. 세 번째는 분양이 될 수 있느냐 안 될 수 있느냐 이 문제예요. 그러면 이 땅은 민간이 수용을 하더라도 인허가를 내줄 때 성남시는 여러 가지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시도 다 그렇게 합니다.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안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민간 또 문제가 있으면 구속해서 공권력이, 공권력을 작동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남시는 그게 아니고 민간하고 있던 것을 뺏어왔어요. 뺏어와서 제대로 했으면 좋아요. 그런데 칠 퍼센트 사람들한테 약 일조 원에 이르는 민간한테 이득을 준 거 아닙니까? 성남시는 오십 퍼센트 한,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주로.
그건 이제 결과론적인 말씀이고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성남시장인 이 이재명 지사가 뭐라고 그랬는가? 이거 내가 설계했다. 유동규는 실무자일 뿐이다 그랬어요. 설계하는 사람이 민간한테 칠 퍼센트 지분 주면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미래에 발생될 이득에 대해서 환수 조치 안 했다고 한다면 이거는 무능을 떠나가지고요. 국가 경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의원님 그 저 말씀하신 대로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못 하시는데 왜 당시 국민의힘이 민간 개발로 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공공개발을 한사코 반대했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설명을 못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아, 요거 제가 알겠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이재명이 설계했다라고 하는 거는 그 민간에게 고스란히 넘어갈 뻔했던 그 개발 이익을 공공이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대장동 개발 사업뿐만 아니라 당시에 성남시의 숙원 사업은 수정구 신흥동에 있는 공단에 공원을 짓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한 삼천억가량의 막대한 재원이 필요한 일이었거든요. 근데 이 재원을 마련할 방법이 없으니 대장동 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그 개발 이익을 공원 개발로 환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조건으로 걸었지 않았습니까?
음.
그걸 확정적으로 받았고 그뿐만 아니라 임대 부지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또 천팔백억 이상의 확정 수익을 받도록 하고 이렇게 당시에 예상되던 대장동 개발 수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최우선적으로 성남시가 먼저 확정하는 그런 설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재명 지사가 스스로도 잘한 일이라고 업적으로 내세웠던 거예요. 근데 이것을 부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부동산 값이 뛰면서 민간에게 돌아가는 개발이익이 많아졌죠. 그게 중간에 너무 많아진 것 같으니까 또 천억 원가량의 개발이익을 또 환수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이 다 이재명의 결단과 지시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남았죠. 앞으로 이런 개발 이익이 뭐 예상을 했든지 안 했든지 간에 과도한 개발 이익이 민간 소수 토건 세력에게 집중되는 것들을 어떻게 제도적으로 막을 거냐 하는 것이 정치권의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재명 지사가 이 점에 대한 의지를 내보이는 것, 이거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뇌물을 주고받았는가, 또 민간이 걷어가는 개발 이익을 뒤로 어, 챙겼는가 하는 것인데 이것에 대해서는 아무 말씀도 못하고 계시잖아요.
자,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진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국민의힘이 왜 국민의힘이 관련된 것도 아니에요. 민간이 하는데 그거를 왜 관으로 가지 않고 민간하게 해달라고 했느냐 이 얘기를 하시는데 땅 국가는요 가능하면 개인의 재산을 보유하는 게 좋습니다. 헌법에도 사유재산이 다 명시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성남시가 이 땅을 수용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시가가 육백만 원이에요. 근데 이백팔십만 원 정도에 수용을 했거든요. 여기에 그 피눈물 나게 하는 사유재산을 침범한 이 권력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할 겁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민간과 민간이 그 땅을 시세에, 시세에 수요, 저, 사줄 수 있도록 민간한테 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아주 특수한 경우 정말로 알박기 했다든지 이럴 때는 공권력이 개입하는 게 맞다는 말씀 제가 드리고, 또 이 건에 대해서는 민간인이 하다가 안 됐었으면 사법적 잣대를 들이대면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성남시가 이것을 뺏어온 것 자, 자체가 잘했다는 겁니까? 그래서 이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또 두 번째 공원 얘기를 하시는데 제일 공원을 했더라고요. 이거는 이 기반 시설을 할 때에 기초 공사하는 거로 집어넣은 거예요. 이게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거기에 공원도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조사했어요. 일공단 부지 옆에 이 킬로미터 안에 공원이 열한 개가 있습니다. 조사해 보십시오. 이, 이, 이 부지도 어디 건지 아십니까? 개인 게 아닙니다. 군인공제의 겁니다. 군인공제가 삼천칠백억인가 투자를 했는데 이거를 주상복합을 지으려고 그랬는데 이것을 강제 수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천사백억 정도를 지금 현재 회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군인공제가 어디냐? 군 직업군인들이 재형저축 같은 돈을 넣어가지고 운용하는 데예요. 일 인당 백삼십만 원 정도 손실을 주었더라는 거예요. 이거를 개인 땅이었으면 개인이 반대해서 이거 수용이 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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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기반시설 할 때 들어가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돈을 넣어놓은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수, 사업 추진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예.
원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천구백삼 세대인 대장동 안에는 공원이 없습니다. 원래 여기다 공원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쪽 본인이 선거 나왔을 때 선거 공약으로 일공단 부지를 사게 한 거예요. 연계사업으로. 이것 또한 편법이고 이것 또한 아주 잘못된 행정입니다. 그 공원은요, 성남시가 세수를 확보해가지고 남는 돈으로 그 공원을 만들어야지, 대장동 오천구백삼 세대에 있는 이 부지 안에는 공원을 안 만들어 놓고 여기에 만들 이 비용으로 다른 걸 사고선 이것을 환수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 실질적으로 환수한 것은 천팔백이십이억입니다.
그
이 뭐냐? 임대주택 부지를 확보해가지고 파는 돈입니다. 지금 현재 대장동 도, 이 부지 안에 오천삼백 세대면은요. 시골 저 지방 가면은 일개 군입니다. 요즘에 이만 명 아래로 돼 있는 군도 많아. 일개 군이 사는데 공원도 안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주, 어, 그 동사무소 부지, 그리고 주민자치센터 부지, 공공, 어, 주택, 저, 저 공공 주차장 부지도 아예 지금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걸 잘했다라고 하신다는 겁니까?
의원님 저기 한꺼번에 너무 많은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다 반박하기 어려운데 <laughs> 한 가지씩만 조금 살펴볼게요.
예.
어, 먼저 제일 먼저 의원님께서 민간이 개발해야 될 사업을 공공이 빼앗아간 거다, 성남시가 빼앗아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고 모순되는 겁니다. 당초에 이 사업을 백 퍼센트 공공이 했으면 이런 문제 생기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성남시가 뺏어갔다, 공공이 개발하자라고 하는 얘기와 모순되지 않습니까? 공공이 개발하는 것이 개발 이익을 소수 특권 세력이 또는 토건 세력이 독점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는 인정하시지 않습니까? 근데 공공개발로 했어야 될 사업입니다. 그런데 그 공공개발이 한사코 안 된다고 했던 정권과 세력이 있었던 겁니다. 그것을 극복해 가면서 절반 정도 확보한 것이다. 이 점은 평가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여기까지 하시죠. 예, 여기까지. 예. 뭐 지금 저 대장동과 관련해서는 뭐 시간이 저희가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그 왕자 이야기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왕은 이걸 누가 이렇게 그 윤석열 후보 손에 왼손에 왕이라는 걸 뭐 매직펜 같은 걸로 이렇게 써준 겁니까? 이게 뭐, 뭡니까 도대체?
어, 윤석열 캠프 쪽에서 얘기하는 것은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할머니께서 이렇게, 예, 이렇게 그 지워지지 않는 것으로, 예, 예, 지워지지 않는 유성펜으로 이렇게 써주셨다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예. 같은 아파트에 사시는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예.
아니, 저는 이게 이제 미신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뭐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글쎄 제가 윤 총장을 뭐 두둔할 생각은 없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 진 의원님도 계시지만 지역구에서 선거에 임할 때는 참 절박합니다.
음.
제가 선거를 하는데 어, 어떤 아주 어, 저도 뭐 이렇게 가까운 분은 아닌데 오셔가지고 빨간색에 넥타이에 어떤 무늬를 넣어가지고 이거를 차고 선거운동을 해라.
예. 예.
그래야 당선이 된다. 그러면서 이게 행운을 가져오는 거라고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맸습니다. 그분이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거할 때는 절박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아마 우리 윤 총장께서 쓰셨던 그 왕자도 같은 그 아파트에 사시는 할머니께서 써주신 거였기 때문에 아마 써주면서 잘 될 거야 하고 격려해 주시는데 그거를 뭐 어찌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리칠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게 한 번뿐만이 아니질 않습니까?
세 번 하셨더라고요.
예.
뭐 나가실 때마다 그렇게 써주시는 거죠.
나갈 때마다 그 같은 동네 사는 할머니가 어떻게 그렇게 집 나가는 시간을 정확하게 알아서 세 번씩이나 써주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고요. 또 윤석열 후보 본인도 아이들이 아플 때나 또 시험 보러 갈 때 아프지 말라고 또 시험 잘 보라고 글자 같은 거 써주는 뭐 습속이 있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계시는데 그게 미신적이고 주술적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텔레비전 토론 나가가지고 잘 못했으니 잘하라고 하는 의미에서 써준 거라서 내가 가, 써갖고 나왔다라고 솔직하게 시인하면 될 것을 그런 거 아니라고 그러고 대변인 통해서 지우려고 했는데 미처 못 지워져서 그냥 나갔다라고 얘기하고 딱 그때 한 번뿐이라고 얘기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세 번씩이나 그렇게 했고 뭐하러 이렇게 거짓말합니까? 우리 저 성일종 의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솔직하게 처음부터 시인했으면 그냥 넘어갈 해프닝 아니었습니까?
저도 해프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거 외에도 윤석열 전 총장이 유력 정치인들을 만날 때 점쟁이를 대동해서 나갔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이 비단 이번에 왕자 문제로 불거졌지만 주술이나 점술이나 역술이나 이런 데 크게 의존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국민적 의심이 있는 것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 그 후보의 몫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예. 예. 그 화천대유와 관련해서 이제 또 남아있는 게 곽상도 의원과 그다음에 유동규 씨, 이거가 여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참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곽상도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의원직 사퇴하고 기자회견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검찰 수사는 또 따로 받게 되겠죠. 예. 그리고 유동규 씨는 지금 구속돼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뭔가 이제 새로운 사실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황만으로 봤을 때는 이 사건을 뭘로 규정해야 될지도 궁금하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저는 성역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이런 큰 비리가 관련되어 있는 뭐 이재명 지사께서 그거 아닙니까? 단군 이래에 가장 잘된 사업이고 치적 사업이고 공익 환수 사업이라고 그랬는데 이러한 사업을 하면서 여야를 골고루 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예.
이 업자들이.
업자들이.
그렇습니다.
예.
넣은 것 같아요. 또 거기에 설계는 이재명 지사가 했고 실무, 실무는 이재명 지사 말씀대로 한다면 유동규가 한 거 아닙니까?
음. 예.
자, 그러면서 여기에 관련돼 있는 업자들이 곽상도 의원 아들도 넣었고 원유철 의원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음. 저희 이야기는 모든 거 다 포함해서 특검으로 가자. 왜 못 가는가? 그래야 국민적 의혹을 해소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단군 이래에 가장 잘 돼 있는 사업이라고 그러는데 특검을 통해서 제대로 이것이 밝혀지면 이재명 지사 대선 가도에 더 청신호가 켜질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다 하자는 거예요.
음.
지금 곽상도 의원 아들 비롯해서 다 압수수색하고 했는데 성역 없이 해라. 또 본인이 특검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 그 또 제삼의 인물이 나올 수도 있죠. 그 누가 나오든 다 하는 것도 저희 동의하고 그렇게 가십시다.
여당 인사 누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여당이 된 것일 뿐입니다. 당시에 야당이 집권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죠. 그래서 어, 곽상도 의원을 비롯해서 뭐 원유철 의원, 뭐 이경재 변호사, 남욱이라고 하는 변호사, 이거 저 화천대유 사호의 실소유주 아닙니까?
예.
또 정민용이라고 하는 변호사, 이분도 어, 이 사업을 설계하는데 깊숙이 개입돼 있다고 하는데 국민의힘당 의원의 보좌관을 여럿 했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정치권의 인사들은 모두 다 현재까지 드러난 것은 다 야당 인사들입니다. 또 법조계 인사들, 이른바 거물 변호사들이 뭐 최대 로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법조계 인사들이 포진했는데 박영수 특검, 권순일 대법관, 김수남 검찰총장, 강찬우 지검장, 이창재, 김기동, 이동열 지검장, 이분들 모두 고문 자문 맡았는데 이분들 전부 다 박근혜 때 임명됐던 어, 인사들입니다. 어디에 여당 인사가 개입되어 있습니까?
아니, 저, 아니, 아니.
저는 물론 이재명 시장이 당시 성남시장이었고 그래서 이 사업을 추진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이 사업을 추진하는 민간 단위에서는 전부 다 역, 야권의 인사들을 엮어서 또 법조계의 거물들도 다 어, 야권의 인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엮어서 이 사업들의 안전판을 마련하려고 했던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특검도 저는 필요하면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특검을 추진하자면 여야 간의 쟁점을 합의해야 될 쟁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선 수사의 범위와 대상을 확정하는 데 있어서도 여야 간에 합의를 해야 되는데 우리 국민의힘당에서는 이재명 넣어야 된다고 얘기할 거고 우리는 윤석열 넣어야 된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이것부터 합의가 쉽지 않지요. 또 특검을 어떻게 어, 선출할 것인가, 또 특검 수사 인력 규모는 어떻게 할 건가, 수사기간은 어디까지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쟁점입니다.
음.
이것을 논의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막 흘러가 버리고 만다. 그러니 지금 검찰과 경찰이 신속하게 수사하고 있으니 빨리 수사해서 수사의 결과를 내도록 해서 대선에 영향이 없도록 하는 것이 저는 지금 합리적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특검 주장은 수사를 방해하려는 의도, 또 이 특검 주장을 통해서 선거에 개입하려고 하는 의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 진 의원님 그렇게 주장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당의, 야, 어, 뭐, 그 남욱 변호사인가요? 그 사람도 이천팔 년인가에 아마 이렇게 들어 저희 당에 왔었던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이었죠.
청년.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 다 포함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민간이 개발하려고 했다 관련된, 관련됐던 사건인데 그걸 성남시가 뺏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관련됐던 인사든 어든, 어느 누구든 다 하자. 그리고 법조계든 누구든 다 하자. 지금 얘기하시는데 윤석열 총장, 이재명 뭐 다 넣으려고 할 거 아니냐. 윤 총장 넣으십시오. 넣으십시오. 저희 찬성합니다. 그 저 김만배 씨 누님에 의해 누님이 지금 윤 총장의 아버님의 살고 계신 연희동 집을 샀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다 포함해서 하시자고요. 그 뭐 뭐 뭐 꺼릴 게 뭐 있습니까? 그리고 드루킹 사건도요. 이십 일 협상하라고 육십 일 만에 끝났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사건에 있어서 설계자가 이재명 지사고 결재권자가 이재명 지사고 감독을 이재명 지사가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실무의 총괄을 유동규 본부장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실세 중에 실세이고 경기도 관광공사 사장까지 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몸통이 누구인가는 국민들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누구를 막론하지 말고 빼지 말고 다 함께 넣으십시다. 그게 그래야 이재명 지사가 만약에 대통령이 됐다 하더라도 떳떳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도덕적으로 도, 도덕적으로
그렇게 수사하자는 것입니다. 예.
음.
도덕적으로 하자. 그리고 왜 우리가 특검 그리고 그리고 왜 우리가 특검을 주장하는가?
예, 그렇게, 그렇게 검찰이 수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정수 대검 중, 저, 저, 저 중앙지검장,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후배입니다. 친정권 인사입니다.
근데 예.
김태훈 사차장 검사, 윤석열 후보를 갖다가 징계할 때 앞장섰던 사람이고, 송철호 울산시장의 사위가 지금 검사로 지금 이걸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니 우리 국민이가 못 믿는 것이고요. 또 하나, 오늘 제가 말을 잠깐 길은데 잠깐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모 일간지 신문을 보니까 압수수색하러 갔는데 초인종 누르고 검사 혼자 들어가서 세, 두세 시간 혼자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압수수색을 이렇게 합니까? 그다음에 휴대폰을 집어 던졌는데 창문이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는 도로로 떨어지고 하나는 피부과 오 층의 테라스로 떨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다 얘기했는데 여기에 도로로 떨어지는 쪽에 씨씨카메라가 있는데 그게 안 잡힌다는 거예요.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유동규 측에서 갖고 있었던 저, 어, 그 바꾼 전화번호, 구 전화번호를 제출하겠다 그러니까 검찰이 이걸 안 받겠다고 한다는 거지. 안 받겠다라고 하는, 자, 언론의 보도가 있어서 다 취재해서 쓴 겁니다.
그건 뭐 확인될 수 없는 일 아닙니까? 네.
그러니 국민이 이걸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국민이 믿을 수 있도록 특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검찰이 지금 뭔가 장난치고 있다. 뭐 그런 생각이신가 보네.
믿을 수가 없지요.
예.
저는 이게 특검밖에는 대안이 왜 어, 특검밖에는 대안이 없고, 그리고 아니 구, 자 거기도 거기도 다 넣으십시오.
그 뭐 시간이 거의 다 돼서. 예. 근데 박영수 특검도 사실은 많이 많이 해먹은 것 같잖아요, 지금. <laughs> 아니 그러니까 특검을 임명을 했는데 특검이 이렇게 가짜 수산업자랄지 뭐 이렇게 쭉 연루가 아니 이것도 화천대유도 마찬가지로 고문을 해먹고 예.
다 넣으시고 그래서 사건은 틀리지요. 사건은 틀리니까. 자, 그리고 박영수 특검, 야, 그 당시 민주당이 추천한 거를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겁니다. 야당 추천 인사를. 자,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예.
특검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그러니까 예, 뭐 특검 갈 수 있습니다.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선 검찰의 수사를 지켜보십시다. 검찰이 의지를 갖고 신속하고 전방위적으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른바 실세라고 하는 유동규도 그냥 구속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검찰이 휴대전화를 왜 압수를 안 했는지 어쩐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건 뭐 검찰 내부의 사정이겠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예.
<laughs>
최고의 정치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여덟 시 반부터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을 보내드립니다.